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중턱 지방흡입과 근육묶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이 부분을 흔히들 그냥 이중턱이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. 목과 턱이 이루는 이 각도가 잘 살아나지 않아서들 많이 고민들을 하시는데요. 지방이 많은 경우, 또 지방이 이렇게 많은 것과 같이 근육이 늘어져 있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방도 어느 정도 있고요. 근육도 당연히 같이 늘어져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지방흡입도 해야 되고 또 근육도 묶어줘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지방층을 뽑게 되는데 이 피부 밑에 있는 지방도 뽑게 되고요. 두 번째 단계로 이 활경근 안쪽에 있는 지방, 즉 활경근 속에 있는 지방과 이 활경근 내부에도 어느 정도 지방이 좀 껴 있는데요. 이 두 가지를 같이 제거해 주게 되는데, 이때 주의할 점은 어, 이 피부 밑에, 바로 밑에 있는 이 지방은 뽑아주면은 조금 문제가 좀 되거든요. 피부가 좀 쭈글쭈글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는 한 일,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겨놓고 요 속에 있는 이 활경근 바깥쪽에 있는 지방을 잘 뽑아주고, 그 다음에 요 활경근 속에 있는 지방 패드를 뽑아주는 것이 첫 번째 목표. 두 번째로는 이제 근육을 묶어주는 건데요. 턱과 목이 이루는 요 각도를 만들어주는 작업이 되겠습니다. 이 근육을 얇은 녹는 실로 이렇게 다 묶어주게 되는데 타이트하게 묶어주게 됩니다. 너무 많이 묶어지고, 묶게 되면 또 찢어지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테크닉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부터 이렇게 S자 형태로 근육을 묶어주게 돼서 요 턱과 이렇게 목이 만들어 이렇게 이루는 각도를 딱 만들어주게 되고요. 피부가 조금씩 처져 있는 분들은 여기에 작은 구멍, 어, 바늘구멍 정도를 내서 이 실을 넣어가지고 리프팅을 조금 해주면은 훨씬 더 다양한 또 모양 만들어주게 됩니다. 환자분에 따라 조금씩 다른 거예요. 마취는 기본적으로 수면 마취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수면 마취를 하는 거는 어, 여기 이제 국소 마취를 하기 위해서 아프지 않게 하는 거고요. 수술 시간은 보통 한 시간 정도 좀 안 걸리게 되고요. 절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부분이 절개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귀 여기 쪽은 여기 보이지 않는 부분 여기 구멍으로 수술하게 되고요. 붓기. 붓기는 이제 마취를 하게 되면 아까 지방흡입 용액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용액은 다음날 좀 부어서 사라지게 되는데, 이제 본격적인 붓기는 이, 삼 일 정도 가고요. 그 다음에 이 붓기가 이제 쭉 빠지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침샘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경우 이것까지 건드리면서까지 이렇게 너무 교정을 한다든가 이런 과교정까지 할 필요까지는 없거든요. 그런 것들이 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린 신경, 혈관들이 있기 때문에 혈관이 막 피가 나는 경우까지 오버로 막 흡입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조심해서 해주면 그렇게까지 막 큰 부작용, 뭐 안면윤곽 뭐 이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위험한 수술은 아닙니다.